네, 저는 현재 경희대학교 경영대학원 MBA 석사과정 중에서 스타트업, 창업 관련한 전공을 맡고 있는 이상규 교수입니다. 그리고 현재 외식업을 하고 있는 북악정 44년 정도 이제 올해로 되고요. 그 전통을 가지고 있는 북악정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길음역의 갈비명가 이상이라고 하는 그 갈비집, 그리고 소 한 마리 정육식당이라고 하는 저렴한 고깃집까지 해서 세 가지 브랜드를 함께 운영하고 있고요. 출판사도 한 15년 정도 운영을 했는데 출판사는 현재 유지만 하고 있는 중입니다. 뭐 여러 가지를 다 소개해달라고 그래서 하는데 사실 한 사람이 여러 가지를 다 한다는 게 잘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이 많이 들지만 그래도 오랜 세월 동안 하나하나씩 늘려간 일들이기 때문에 다 잘할 수는 없고요. 그걸 도와주는 사람들이 많이 있고 좋은 친구들과 함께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제가 예전에 서울시에서 만들었던 프로그램 중에서 청년들을 위한 임대주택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민간 지원 공공임대주택인데요. 박원순 시장님 때 그 프로그램 이름이 서울시 역세권 2030 임대주택이었는데요. 이제 오세훈 시장님 시정에 들어와서 다시 이름이 바뀌어서 청년 안심주택이라는 프로그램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청년 안심주택을 하고 있는 건축 중인 분들과 함께 모임을 만들어서 전국의 청년들의 그 임대주택을 해결하고자 한국 청년 임대주택협회를 같이 만들어서요, 이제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작년 4월에 저희가 처음 모임을 가졌고요. 왜 모였냐면은 최근에 이제 금리가 계속 올라가고 있고, 금리가 올라가니까 저희가 시작할 때 금리가 2%의 사업을 시작을 했었는데 지금 현재 거의 6%에 육박하는 금리라 3배 정도의 그 금융비용이 증가했고요. 처음에 이제 한 3년, 4년 전에는 건축비가 한 500에서 600만 원 정도 됐었는데 지금 현재는 거의 1000만 원을 주지 않으면 건설사가 아예 맡으려고도 하지 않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그 상황에서 이런 난관들을 헤쳐나가려면 여러 가지 금융 지원이나 정책적인 지원을 받아야 되는데 대한민국의 현재 지금 임대에 관련된 임대 사업을 하시려고 하는 분들의 모임이 없습니다. 그래서 그 모임에서 저희가 좋은 의도로 시작한 사업인데 그 사업 때문에 원래 하던 일들까지 다 망하면 안 되잖아요. 최대한 이걸 잘 가져갈 수 있게. 사실상 이 사업을 하고 계신 분들의 가장 큰 문제가 뭐냐면 이 임대주택이 공공지원이다 보니까 임대료의 상한이 굉장히 낮은 수준에 갇혀 있고 또 임대를 10년 이상 해야 돼요. 10년 이상 해야 되니까 거기에 이제 건설 기간까지 그리고 그 준비하는 기간까지 하면 최하 14년에서 한 16년 정도의 사업 기간이 걸립니다. 14에서 16년의 사업 기간이면은 거의 뭐 한 세대가 지나가는 거잖아요. 한 세대 지나가는 동안 자기의 그 모든 걸 다 집어넣어서 뭐 예를 들면 사실은 이걸 하다가 남한테 팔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그 사업자 변경도 안 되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진짜 사명감을 갖고 하시고 계시거든요. 그래서 그런 분들을 만나서 얘기를 많이 들어보니까 굉장히 좋은 분들이 많이 모였고 사명감도 있으시고 시작은 지금 박원순 시장 시작할 때 이제 11년 정도 된 프로그램이고 올해로 12년 차인데 그때 목표가 8만 호였어요. 그런데 지금까지 만들어진 거는 10,000호가 조금 넘습니다. 그럼 10년간 지금 거의 10분의 1밖에 못하는 수준이거든요. 그리고 오세훈 시장님 시정에 와서도 목표로 한 12만 호 정도로 해야 됩니다, 사실은. 네. 그런데 지금까지 작년에 인허가 난 게 작년에 PF 위기니 뭐 이런 것들이 있었기 때문에 거의 뭐 인허가가 나지 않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많이 걱정도 되고 저희도 시정을 많이 도와주리고 청년들의 진짜 주거 문제를 같이 해결하고 이게 또 비근한 예로 가장 가까운 나라인 일본을 보면은 임대주택을 하고 있는 회사들이 굉장히 대기업들이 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저 우리나라로 따지면 현대건설, GS건설 이런 회사들이 임대주택 관리업도 하고 있어서 임대주택으로만 뭐 80만 호에서 50만 호, 10위 안에 드는 기업들이 뭐 한 40만 호 정도씩 하고 있기 때문에 그 매출 규모도 규모로 따지면은 거의 1등 하고 있는 곳이 조 단위가 아니라 10조 단위가 넘어가는 큰 규모의 비즈니스 생태계가 있는 거죠. 그런데 우리나라는 아직 시작 단계에 있기 때문에 이 부분들을 잘 풀어나가면은 수도권의 주거 문제도 일순간은 아니겠지만 차분히 이렇게 해결할 수 있다고 믿고 있어요. 처음에 소개해드렸던 역세권 청년 임대주택 사업이 서울시에서만 국한됐던 거예요. 그리고 이제 부산시에서도 조금 이루어지고 있는데 아직 경기도는 시작도 안 했고요. 경기도는 서울시보다 훨씬 크니까요. 그리고 역도 훨씬 많죠. 그리고 현재 역세권의 지대가 너무 많이 올랐죠. 땅값. 쉽게 얘기하면 이제 부동산 가격이 역세권의 이 청년 임대주택 시작할 때보다 3배 정도 올랐어요. 왜 3배 올랐냐면은 그동안에 지금 다른 부동산들 다 올랐죠. 아파트, 그리고 짜장면 값도 4,000원 하던 게 지금 뭐 9,000원, 10,000원 뭐 이런 수준으로 오르고 뭐 냉면도 10,000원이 넘으니까요. 그러니까 집값도 당연히 한 2배, 3배 오르는 거는 당연한 일일 텐데 우리는 이제 너무 덩치가 크고 변화의 속도가 느린 게 부동산이니까 잘 모르고 있었던 거죠. 예, 거기에 대한 위기의식도 적었던 거고, 이제는 선진국들도 이런 걸 다 경험을 했던 것들이에요. 선진국들도 결국은 임대주택 시장으로 많이 넘어가고 공공지원에 대한 그 공공임대주택도 많이 활성화됐거든요. 이제 서울시는 굉장히 규모가 적으니까 그 부분들이 이제 전국 단위 이제 시 정도로 간다면은, 그리고 청년들이 많이 있는, 그리고 젊은 사람들이 많이 진입하고 있는 뭐 대학가나 공기업들이 들어가 있는 혁신 도시들에 많이 간다면은 그런 해결책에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은 있습니다. 이미 저희가 지금 하고 있는 서울시 청년 안심주택 프로그램은 그 외부의 현재 시세보다 80% 정도라고 얘기는 하는데요. 사실 물가 올라가는 속도와 갭을 보시면은 한 60% 수준으로 형성이 돼 있습니다. 입주할 때. 예, 그리고 풀 옵션 상태로 들어가기 때문에 옵션에 따른 그 추가적인 임대료도 반영이 안 되고요. 용적률 상향을 해주는 혜택이 있는데 그 용적률 상향을 해주는 혜택만큼 공공임대로 기부를 해야 됩니다. 기부하는 임대주택의 가격은 10만 원이 안 됩니다. 예, 10만 원이 안 되기 때문에 거기 들어간다는 거는 굉장히 큰 혜택이고 국가가 해줄 수 있는 가장 커다란 복지라고 할까요? 그럴 수 있겠죠. 예를 들면 성북구, 뭐 강동구 이런 곳들이 이제 조만간 입주를 하게 되는데요. 그곳에 지금 청년주택 말고 옆에 신축 오피스텔, 옵션이 없는 뭐 오피스텔, 뭐 빌라 뭐 이런 데들과 수준을 해보면은 거의 뭐 반값에 육박할 정도로, 그리고 바로 지하철역 바로 옆에 있고 그 정도로 좋은 프로그램입니다, 이게. 예, 그래서 이런 프로그램들을 많이 육성을 한다면은, 예, 더 좋을 것 같고요. 지금 현재는 오히려 역세권을 많이 하고 있는데, 역세권 말고 사실은 청년들이 굳이 역세권에 살 필요는 없잖아요. 예, 학교 주변에 살아도 되고, 또 직장 근처에 살아도 되고, 지하철역에 꼭 한정할 필요 없이 청년들이 편안하게 살 수 있는 그런 주거지 안에다가 뭐 이런 프로그램들을 넣는다면은 많은 양의 그 임대주택을 공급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좀 전에 얘기했다시피 그 역세권 부동산 가격은 너무 많이 올랐고요. 그래서 서울시도 고민 고민하다가 작년 초에 이제 발표한 정책이 간선도로까지 청년 안심주택을 확장을 시켰어요. 근데 간선도로면은 서울시에 있는 도로 다거든요. 하지만 거기에 그렇게 간선도로를 넣었다고 구체적으로 이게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죠. 아직 그래서 간선도로변에 지금 인허가는 많이 안 났습니다. 그리고 이게 좀 계약이 된 부분이 있어서 협약 개정이 이제 14번이 됐는데 그 14번이 다 이렇게 혜택을 줄이는 방향 쪽으로 가고 있어요.
혜택도 줄고 시장 상황도 안 좋아지고 건설비도 올라가고 하니까 이걸 하고 있는 분들은 지금 PF 위기 상황이 많이 발생하고 있고 멈춘 사업장 많잖아요. 지금 그런 사업장들이 하나 둘씩 이제 생길 위기에 있습니다. 그러면은 진짜 좋은 취지로 한 게 갑자기 이제 멈춰버리고 부도가 나면은 큰일이 나는 거죠. 저희도 큰 위기가 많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 프로그램의 가장 큰 장점은 HF, 한국금융공사가 금융보증을 서주고요. 그 대신 이제 금융보증을 쓰기 위한 조건이 굉장히 까다로워요. 보통 PF 사업을 하려고 그러면은 10% 정도의 자본금을 가지고 계약만 하고 그 나머지는 다 뭐 건설사 보증으로 금융을 일으키고 하는데, 이 사업은 20%의 그 자본금 전체 그 사업비의 자본금을 넣어야 됩니다. 그러면은 부지 가격에 사업비, 대지비의 거의 뭐 한 70%, 60% 정도의 돈을 가지고 시작을 해야 돼요. 그럼 그렇게 사업을 시작할 수 있는 곳이 거의 없거든요. 그래서 HF 프로그램에 못 들어간 사업장이 3분의 2 정도 됩니다. 그 사업장에 못 들어가고 PF로 지금 간 사업장들이 굉장히 큰 어려움을 겪고 있고요. 저도 마찬가지로 HF 그 보증을 받기 위해서 굉장히 고생을 많이 했어요. 한 뭐 2년 한 8, 9개월 정도 시간을, 그리고 중간에 뭐 옆에 땅 상황도 있고 옆에 자기 땅을 이제 같이 포함해야 되는 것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상황이 항상 발생하니까 이 거의 high risk high return처럼 분양을 해서 돈을 가져가는 리턴을 하면 좋은데, 그게 아니라 이건 아까 얘기한 대로 15년 정도 걸리는 사업을, 그래서 제조업 수준의 어려움이 아닐까. 그래서 이건 high risk low return 사업입니다, 사실. 제가 이제 매 학기에 이제 학생들을 많이 만나고 있는데, 저는 대학원 교수라 경영대학원에서 경영학 석사 MBA를 해서 좀 나이가 있는 학생들하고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어쨌든 대학을 졸업하고 이제 회사 생활을 하거나 사업을 하면서 더 잘하려고, 일을 더 잘하기 위해서 다니는 학교이기 때문에 굉장히 목표의식이 있는 친구들하고 제가 있어서 사실은 그 친구들은 해줄 얘기가 별로 없습니다. 뭐 어차피 열심히 하고 회사 일도 열심히 밤새가면서 하던 친구들이 와서 또 졸면서 수업도 듣고 이러기 때문에. 근데 이제 청년들에게 얘기해주고 싶은 거는, 제 딸이 이제 올해 주민등록증을 만드는데 제 딸한테 항상 그런 얘기를 합니다. 계속 열심히 하라고. 예, 어떤 상황이 닥치더라도 그곳에서 가장 열심히 하는 사람이 되고, 네가 도와줄 수 있는 상황이 있으면 항상 누굴 도와주고 끝까지 일을 멈추지 말고. 보통 우리 보면은 좀 쉽게 돈을 벌고 싶고 쉽게 성공하고 싶고 갈림길이 있을 때 남들이 많이 가고 남들이 빨리 가는 길을 좀 찾고 싶어 하는데, 제가 지금 어쨌든 이제 나이 50이 됩니다. 좀 있으면. 근데 지금까지 해보니까 한 27년 정도 사회생활을 했는데요. 남이 하지 않은 일들도 많이 했고, 근데 하나하나 이렇게 하루하루 이제 아침에 일어났을 때 밤에 자기 전까지 조금 더 나은 사람이 되고 자기 전에 조금 더 좋은 사람이 되자, 이런 게 제 생각인데, 그렇게 할 수만 있다면은 인생 길잖아요. 너무 조급할 필요 없고, 어차피 선배들은 더 어려운 순간들을 계속 살아왔고 우리가 선진국이 된 지도 얼마 안 됐잖아요. 열심히 그냥 하루하루 공부도 또 많이 하고 이렇게 살았으면 좋겠다. 뭐 이게 좀 꼰대 같은 얘기죠. 꼰대 같지만 뭐 답이 그거밖에 없지 않을까. 네, 그리고 어려움이 있는 순간들이 항상 있어요. 저도 뭐 항상 쉬운 건 아니었고 지금도 뭐 어려운 일들이 많이 있고, 청년 임대주택을 하면서는 진짜 내가 이건 죽어야지 이 고민이 끝나라, 이 고통이 끝나라, 뭐 이런 순간도 있었어요. 그래도 이거를 피하지 않고 끝까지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 계속 사람들 찾아가서 도와달라고 그러고, 지금 우리 촬영하고 있는 한림튜브지만 이 모회사인 한림건축의 이 대표님들한테도 제가 이 일을 처음 해보니까 가서 많이 여쭤보고 혼나기도 많이 혼나고 그러면서 혼내주는 사람이 되게 고마운 거죠. 왜냐면 사실은 처음 하는 일을 하는 사람이 와가지고 잘하고 있는 베테랑들이 물어보면 되게 가짜고 하찮잖아요. 근데도 그거를 이제 아 이런 건 안 되고 이런 거 이렇게 해야 되고 이렇게 혼내주고 이렇게 할 수 있는 멘토들이 있다는 게 되게 고마운 거거든요. 근데 그런 것들을 피해요. 저희 딸이나 뭐 아들도 보면은 두려워하고 피하는데, 그런 걸 절대 누가 이렇게 화내는 것보다 이제 화낸 게 아니라 진짜 따뜻한 매를 <laughs> 주는 거니까 그 매를 두려워하지 말고 고마워하고 계속 더 들을 수 있고 이런 분들이 됐으면은 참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항상 합니다. 한림튜브가 보니까 진지합니다. 제가 몇 년 전부터 한림튜브를 구독을 하고 있는데요. 이 한림튜브 좋은 곳이니까 이런 정보 얻기 어렵습니다. 이런 정보는 제가 봐서는 제가 진작에 시행 사업을 하기 전에 한림튜브 같은 게 있었으면 참 쉽게 했을 것 같아요. 근데 여러분들 이런 거는 진짜 찐 정보고 제가 보면은 참 좋은 회사 같습니다. 이런 걸 한다는 것 자체가. 그 대신 이제 문제가 젊은 사람들이 안 만들고 굉장히 진지한 분들이 만들고 있는 것 같아요. 좋은 분들이니까요. 또 댓글로 피드백을 주시면은 이분들이 다 댓글 읽고 반응해 주실 것 같아요. 피드백 주실 것 같으니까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꼭 하셔야 됩니다. <laughs>